아무튼 아까 그 오뼈님께서 진짜 오늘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37,000원 진짜 감사해요, 오뼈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이따 끝나고 노래나 하나 부를까? 그날처럼 늘. 자, 일단은 예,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흰 색깔. 그래, 원래 저런 게 나와. Let's go. 일단은 파란 색깔 나왔어. 예, 일단 파란 색깔 나왔습니다. 기밀? 오, 일단 기밀 나왔어. 이따 OT 강화할 때 저걸로 하면 돼요. 강화. 오야! 또 파란색 나왔어? 유품. 아, 재료입니다, 재료. 저거 재료로 쓰면 돼. 강화. 뭐야? 아이, 위증. Let's go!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잠깐만, 왜 유품이 계속 뜨는 거야? Let's go. 아, 나 기대 안 해. 이거 유품 떴어, 유품.
어림도 없다.
유품이나 부검이나, 이씨. 자, 아, 이거 개 억까네 진짜. 강화. 아이 참네. 언제적 도창이야. 아이, 이거 왜 이래. 기밀. 아이, 기밀이 안 나오면 어떡해. 아니면 확성이라도 나오던가. 마왕님 도미노네요. 계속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 부정 태우지마. 자, Let's go. 기밀 살짝 기대해봅니다. 기밀 살짝 기대해봐. 살짝. 아하, 이거 진짜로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아, 이거 미쳤네. 얼마 안 남았잖아 이제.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아, 기대 안 해. 나 기대 안 해.
어림도 없다.
아이, 진짜로 유품. 아, 유품 3개째야? 아, 아니, 야, 4T 뭐 강화하라고 그러면 나. 아, 잠깐만, 미쳤다 이거. 4T 강화할 게 없잖아. 아니면 확성이라도 떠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안 돼. 이렇게 되면 이거 진짜 망해. 아, 아니 어떻게 유품 아니면 독수. 아, 앞으로 3번 남았어요 여러분들. 진짜 큰일 났어. 앞으로 3번 남았어요. 이거 포함해서 기밀 2개는 떠야 돼.
천태님 슈퍼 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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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파란 구슬은 많이 뜨네요.
아유, 천태님 2,000원 감사합니다. 그래도 파란 구슬은 많이 뜨네요. 아, 많이 뜨면 뭐해. 기밀이 안 나오는데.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아, 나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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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파란 구슬은 많이 뜨네요.
이거 두 번 다 떠야지. 제발. 진짜 떠야 돼. 진짜 이번엔 진짜 떠야 돼. 장난치지 마. 아! 진짜로. 진짜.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나 진짜로. <laughs> 아, 뭐야. 아니, 유품 지금 6개야? 아, 야, 아니, 4T 강화 어떡하지? 잠깐만. 아, 마지막이야. 아니, 이거 기밀 나온다 해도 기밀 2개밖에 없잖아. 야, 이러면 아니, 5T 강화는 어떻게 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망했어. 아, 여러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지금 원래 기밀이 한 3개는 나와야 돼. 내가 왜 이게 아니면 확성이나 기밀, 영장 이것 중에 나왔어야 했어. 왜냐하면 지금 강화할 게 없어. 지금 망한 거야 여러분들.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돼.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 강화할 거 정해. 기밀 하나 강화하고 그냥 유품 하나 깔아볼까? 유품 하나 깔아볼까? 도청 대신? 어떡할까? 유품 하나 깔고 갑시다. 여러분들 또 내가 이렇게 갈까? 지금 기확 기유 있으신 거예요? 마블레전드님 기밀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꼭 6T 기밀 확성 정보 기원합니다.
기밀 확성 정보 기원합니다. 아이고, 하시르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천사야 천사. 나 잘 되는 거 아주 응원하고. 제발. 오, 야, ET 3개 떴는데? 뭐야? 오, 성직 2개 테러 하나. 한 번 더. 뭐야?
귀여운 오빠, 우리 집에서 차 한잔 하고 갈래요?
아, 근데 이런 데서 잘 뜨지 마. 진짜 나 짜증난다. 이런 데서 잘 뜨지 말고 강화할 때나 잘 떠. 강화할 때나. 자, 일단은 다 조합했어요 여러분들. 마왕님 4T 스변 좀 돌려봐요. 그거는 이따가 돌릴게요. 지금 돌리는 거 아니에요. 일단 강화 끝나고 나서 돌리는 거야 스변은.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스변은 나중에 돌릴게요. 자, 부검부터 가자. 그 다음 유품, 그 다음 기밀. 이렇게 순서대로 가면 될 것 같아. 부검이고 여기서 기밀이 뜨면 여기서 강화해도 될 것 같아. 만약에 기밀이 뜬다면. 아, 일단 볼게. Let's go. 잠깐만. 설마. 잠깐만. 헉! 여기서 일단 기밀 떴어?
자, 아 근데 여기서 강화하는 건 좀 그런데? <laughs> 잠시만. 일단 떴어. 하나 떴고. 자, 이번에 유품에서 아직 좋아하긴 일러. 아직 일러. 저기서 근데 기밀 떠봤자 의미가 있나 싶다. 자, 이번에 유품 제발. Let's go. 설마 잠깐만. 여기서 기밀 뜨면 조금 곤란한데? 이거! 오케이. 나 지금 잠깐만 생각이 많아졌어. 일단은 강화해봐. 아, 근데 여러분들 아직 끝이 아니야. 일단은 OT에서 기밀이 떴다고 해서 다가 아니야, 여러분들. 그거 알아야 돼. 아직 뭐 기밀 떴다고 와 이게 아니고, 기밀 떴어? 일단은 생각해야 돼, 여러분들. 6T 그러면 오히려 6T 강화할 때 진짜 복잡해지거든? 뭘 강화해야 될지? 자, 일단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뭐야 이거. 파란색 뭔데? 기밀 정보원? 잠깐만요 여러분, 잠시만.
저런 거에 운 다 쓰시면 이렇게 안 좋은 거 뜨는데 기확정이랑 검기확 중 뭐가 더 낫나요?
기확정이랑 검기확증? 검기가 뭐지? 아, 부검 기밀 확성이구나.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 근데 진짜 애매하게 떴어 여러분들. 나 이거 진짜 이거 지금 고민 많이 해야 돼. 기밀 도청 있고, 기밀 정보원 있고, 기밀 결백 있고, 부검 기밀 있고, 기밀 정보원 있고, 유품 기밀 있어. 야, 기밀이 다 붙었어 여러분들. 야, 이거 대박이긴 하거든? 잠깐만, 내가 4T 수변권이 몇 개 있지? 여러분들 잠깐만 생각해보자. 일단 안전하게 가려면 기밀 정보원에서 강화하는 게 맞긴 하거든? 4T 수변 어딨어? 19개 있어. 19개 있긴 해. 그러면 OT에 기밀 있는 거 가야 할 듯. 그렇지. 일단 OT에 기밀 있는 거 가야 돼. 그거는 맞아요 여러분들. 4T에 기밀 있는 것보다 OT에 기밀 있는 거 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기밀 도청 이거는 일단 배제해. 4T에 기밀 있는 건 일단 배제합시다. 그럼 기밀 정보원 이거 버려야 돼. 내가 여태까지 썼던 건데 이거 버리고, 기밀 결백 이것도 버려야 돼. 이건 당연히 버려야 되고, 부검 기밀, 기밀 정보원 버리고, 유품 기밀. 여러분들 유품 기밀로 가자. 안지웅님 어서오세요. 자, 이거는 유품 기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조금 심호흡 좀 하고 갑시다. 심호흡 좀 하고. 청룡경 끼고 강화? 이름 입력TV는 어서오세요. 청룡경 끼고? 아니야. 스킨은 그냥 거지 경찰로 끼고 가는 게 나아. 내가 봤을 때는. 청룡경 갈까? 낄까 그냥? 아, 나 원래 이런 거 안 믿는데. 괜히 또 부정 타는 거 아니야? 그래, 청룡경 일단 껴봐. 초보 채널에서 6T 올리면 잘 떠요. 거지 끼고 newbie buff go go. 아이, 뭐 스킨까지 영향 받겠어 설마. 아, 진짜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하나 말하면 내가 듣게 돼 있어. 어? 그만큼 잘 뜨길 바라는 거야. 나 진짜 여기서 망치면 진짜 큰일 나거든? 거지경 때 기밀 다 떠서 거지경으로 끝까지 보는 게 <laughs> 맞아요. 거지경으로 갈까 그냥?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왜 갑자기 스킨 얘기 나와가지고 이거 어떡할 거야. 청룡경 가? 아, 그래. 청룡경 끼고 한번 해봐. 한번 껴보자. 자, 유품 기밀로 갈게. 유품 기밀.
6T 도주기밀 유품경 가자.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이제 초채로 가서 강화 가시죠. 자, 초보 채널 맞아. 네, 자, 초보 채널 들어갔습니다. 사치스런 이거 껴봐. 어디 갔어? 유품 기밀. 이걸로 강화해야 돼. 기밀. 6T에서 확성이 나와야 되는데. 아, 제발. 하, 진짜. 제발. 제발. 기밀 도청, 기밀 정보, 기밀 결배, 부검 기밀, 기밀 정보. 자, 유품 기밀인데 확성 아니면 유언, 정보원까지 돼. 확성, 아, 영장. 자, 여러분들 딱 정리할게. 자, 이미 이거는 했으니까. 자, 6T에서 확성, 유언, 영장, 정보. 이 네 개 중에 하나만 나와도 될 것 같아. 아, 제발 진짜. 아, 난 진짜로. 아, 진짜. 경찰은 여러분들 특직도 아니고 경찰은 진짜 잘 떠야 된다고. 아, 마왕님 자꾸 영장을 영장으로 말하심. 아이고, 미안 미안. 영장 영장. 하...
갑시다. 아, 야, 이거 해제잖아. 야, 해제할 뻔했네. 자, 갑시다. Let's go! 일단은 영장하고 정보원 배제, 확성 유언 이 둘 중 하나 나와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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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여러분들, 육티스변 하나 있어. 육티스변 하나 있거든? 이거 써야 돼. 무조건 써야 돼. 하, 진짜 무조건 써야 돼. 아니, 지박은 절대 안 돼. 진짜로. 촉채에서 돌리지 말까? 아, 옮겨봐. 채널 옮겨봐. 아, 나 진짜 망했다. 그냥 원래대로 돌려놔. 이거 진짜 첩채에서 돌리다가 나 진짜, 나 이렇게 나온 거는 또 처음이네? 그냥 원래대로 돌려놓고. 제발. 망님 4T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야. 만약에 4T에 뭐 확성이 떴다 치면 여기 6T에서 확성이 안 뜨잖아. 6T 먼저 하는 게 나아. 6T 먼저 하자. 4T도 할 건데 6T 먼저 하는 게 맞아. 4T로 재물하고 가, 제발. 아니야, 6T부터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만약에 4T 했는데 6T에서 유품 나오면 망해. 자, 가봅시다. Let's go.
어! 아, 야, 진짜, 야! 와! 기밀 확성 UT에 있어. 와, 나. 아, 이거 진짜 나 진짜 죽는 줄 알았다고. 여러분들, 이거 확성 나왔어. 와! 야, 일단은 확성 나왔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주작 아니에요. 주작 아니고. 아, 이거, 그래, 이렇게 떠야지. 이게 당연한 거지. 아니, 아까부터 계속 안 뜨더라고. 어? 계속 안 뜨다가 지금 한 번 떴어요, 여러분들. 기밀 확성 정보 미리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2,000원, 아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아직 끝이 아니야. 아직 끝이 아니고, 4T 이제 변경 갑시다. 잠깐만, 4T 맞지?
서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2,000원.
기밀확성 정보 미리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미리 축하드립니다. 자, 원. 그리고 정보, 영장, 4T. 여러분들 4T 유언하고 정보하고 영장 중에 나오면 돼. 아, 유품 바꿔야지. Let's go. 이거 3T로도 되나? 아, 안 되구나. Let's. 괜찮아. 도주 나올 수 있지. 도주 나올 수 있어. 18개나 있어. 아이고!
인주님 슈퍼채팅 25,000원 감사합니다. 정의 수색 순찰 기밀 확성 영장 6티어 청룡경 영장 나올 때까지 돌리기 기억 기억.
아이고, 25,000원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니야, 야, 영장 나올 때까지는 아니고, 유언 정보 영장 이 셋 중에 나올 때까지야. 영장은 만약에 나오면 바로 쓰는 거고, 안 그 뭐지? 이 중에 유언하고 정보 뜨면 그냥 쓰면 돼. 영장까지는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영장 떠야지. 아니, 뭐하러 영장 뜰 때까지. 25,000원 줬잖아. 아니, 나는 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아니, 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무슨 영장 나올 때까지. 나 영장이 지금 3순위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밀확성 정보가 1순위고. 아니, 미션이 아니고, 미션을 내가 왜 미리 줘, 미션을. 버럭한 애가 아니고. 아니, 인주님 그런 게 어딨어. 아니 이게 1순위야. 이게 1순위야. 이게 2순위고. 아니, 누가 기밀확성 영장을 써, 지금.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영장 해야지. 아, 아니 진짜. 아, 이건 아니, 이건 아니지. 이게 뭐가, 야, 이게 개 억지 아니냐. 아니, 나는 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무슨, 아니, 이게 삼순인데 이걸 어떻게. 25,000원은 저한테 좋은데 쓰겠습니다. 그냥 정보 뜨면 써요. 그지? 그게 맞지? 아니, 다들 막 마왕 논란 이러면서 또 그러는 거 아니지? 자, 영장 나오면 쓸게. 여기서 영장이 한 번에 나오면 쓸게. 자, 그럼 내가 조건 걸게. 자, 여기서 이제 만약에 유언 정보 영장 중에 3개 돌릴 건데 영장이 먼저 나오면 영장으로 그대로 갈게요. 안 나오면 유언이나 정보 나오면 이거 그대로 쓰고 그렇게 해야 돼. 그래, 요즘 메타에선 정보가 좋아. 위선이 많아가지고 정보 써야 돼. 자, 가봅시다. Let's go.
Check. I'm the Korean 타크라스 힙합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 그자스 게인자스라 비트르 비트르 자카바라스 사보미샤 차펴 타파로는 따라따라 잡지 마타 파스.
오케이. <laughs> 정보 기밀 확성해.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거 정보 기밀 확성을 뽑은 거지. 아, 이거 대박이다. 아, 여러분들 진짜로 저런 카드가 있어요? 저밖에 없을 거예요. 아, 지금 170명 뚫었어. 근데 야, 빠지기 시작했다. 아, 여러분들, 아이, 이거 진짜 내가 이렇게 뜨고 싶어서 떴나? 여기 카드를 주는데 너 어떡해. 유품 기밀에서 일부러 강화했어. 왜냐하면 유품이 잘 뜨잖아. 유품이 잘 뜨니까 이 6T에서도 만약에 유품에서 강화 안 하면 6T에서 또 유품이 뜰 수가 있어. 그래서 4T에는 조금 안 좋은 걸로 하고 5T 기밀 냅두고 6T에서 강화한 거지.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